자, 이 사주는 일단은 뭐를 본다? 세력을 본다고 그랬죠? 세력을 보면 이 반대 세력이 몇 개야? 이렇게 세 개잖아. 그렇죠? 그리고 병오, 요게 뭐야, 요게. 요게 하나의 이제 일시조가 연체를 이룬 거야. 왜? 비겁과 인성으로 연결됐으니까 하나의 연체를 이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뭐가 뭐를 잡는 거야? 목화가 금수를 잡는 거다. 이렇게. 그런데 이 반대 세력이 천간에 떴죠? 이 계수가 떴어, 계수. 계수가 떴는데 계축은 우리가 간지허실, 이 간지허실에서 보면 계축은 이게 실이야, 실. 실하다 이렇게 본 거야. 그러니까 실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강하다, 다른 말로 왕하다, 이렇게 세 가지 다 같은 말이야. 실하게, 실하다, 간지 허실이잖아, 허실. 허실인데 허는 약하다는 거고 실은 강하다는 거야. 그래서 계축은 계가 강한 거야. 계가 강하게 뜨면은 무조건 제압이 된다, 안 된다? 제압이 안 된다고 그랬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일단 구멍이 뻥 뚫린 거야. 구멍이 뻥 뚫렸다는 얘기는 세력이 약하다는 거야. 내 세력이. 그러면 일단은 세력은 약한 거죠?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무슨 운이 좋아? 목화운이 길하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세력으로 보면 목화운이 길하다. 일단 이 잘못된 팔자의 핵심이 뭐라고 그랬어? 이제 방식, 이 세력이 없는 거죠? 이 조건이 하나 된 거야. 그렇죠? 아, 일단 세력이 있어야지 북이팔자라고 그랬잖아. 근데 이제 세력이 없는 거야. 두 번째는 이제 제압 방식을 보면 이 화일간이기 때문에 상관격은 없어. 그리고 다른 게 뭐가 특별한 게 없어요. 물론 이제 이 갑진이 있는데 이 갑진은 이게 갑목이 활목이래. 활목. 갑목이 활목인데 뭐냐면 인성이야. 이게 인성.
자, 인성이 활목인데 보니까 인성이 이게 허투했죠? 이거 허투하고 갑기합으로 이게 날라갔어. 갑기합으로 인성이. 그래서 인성이 이 갑목이 인성인데 이게 날라갔다 이 말이야. 갑기합으로. 그러다 보니까 갑기 합으로 합거가 돼버렸어. 합거가 돼갖고 날아가 버렸어. 그러니까 인성이 깨져버렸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인성이 깨지니까 인성을 사용을 못하는 거야. 인성 사용을 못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보니까 다른 게 특별한 게 없어요. 특별한 게 없어. 그러면 이제 제압 방식에서는 활목이 있는데 이게 활목이 갑기합으로 날아갔다. 두 번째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압 방식을 보니까 이 제압 방식이 제압 방식인데 이게 별로 없죠. 제압 방식도 별로 없어. 써먹을 게 세력밖에 없어. 세력. 세력밖에 없는데 세력도 뭐야? 약하죠. 그렇게 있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제압 수단을 봐야죠. 제압 수단. 자, 제압 수단을 보니까 여기서 제압 수단은 뭐냐면 계나 축이나 진을 제압해야 돼. 그렇죠? 왜? 반대 세력인데 계는 천간에 왕하게 떴는데 이 계에 대해서는 제압 수단이 없어. 첫 번째. 이 계를 잡아야 되는데 계에 대한 제압 수단이 없어. 두 번째, 축이 있는데 요거는 있어. 축미충 하나 있어. 축미충. 축미충으로 제압 수단이 하나 있어.
중국천도 있잖아.
그런데 문제는 이 미토가 양쪽에 반대 세력이 있죠? 미토가 양쪽에 반대 세력이 있잖아. 이렇게 반대 세력이 있으면 얘가 약해지는 거야. 약해져. 항상 양쪽에 반대 세력이 있으면 적한테 포위되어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적한테 포위가 돼 있으면은 내가 강해 약해. 약해질 수밖에 없어. 그렇죠? 그래서 미토가 축토를 축미충으로 잡아야 되는데 내가 약해서 제대로 잡지 못해. 그래서 이 축미충도 효율이 없어. 효율이 좀 이렇게 낮아. 효율이 없어.
그 다음에 또 뭐를 잡아야 되냐면, 물론 여기서 축오천도 있어. 축오천. 이 축오천도 있긴 있는데, 축오천이 있는데 오하고 축은 이건 이런 걸 갖다 뭐라 해요? 격천이라고 그러죠? 격천. 멀리 떨어져서 하는 거야. 격천인도 요거 효과가 뭐야? 효율이 떨어진다 이거야. 그리고 결정적인 게 뭐냐면, 이 축토나 계수나 뭐 축토는 일부 잡았다고 보는데 계수나 진토를 잡는 수단이 있어. 진토. 여기 보면 이 진토를 잡아야 되는데 진토를 잡는 수단이 없어. 여기에 뭐 합충형파 이런 게 없어. 그렇죠? 제압수단이라는 건 뭐라고 그랬어? 합, 충, 형, 천, 묘 이런 거가 제압수단이라고 그랬잖아. 근데 진토에 대한 합도 없고 청도 없고 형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 진토에 대한 제압수단이 없어. 이게 없어. 그러니까 이 사람 가만히 보니까 우리가 부기팔자와 잘못된 팔자를 구분할 때 그 뭐라고 했어? 세력이 있어야 되고 제압 방식이 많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제압수단이 많아야 된다고 그랬죠. 근데 제압수단도 아주 미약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제압수단도 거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박격사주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박격사주. 어? 그 다음에 또 진토를 대표하는 놈이 또 누구야? 계수죠. 진토를 대표하는 놈이 계수라고 그랬잖아. 근데 계수에 대한 제압수단이 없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사람은 제압수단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아주 미약한 거지. 충미충 하나 있으니까 아주 미약한 거야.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거짓팔자 사주다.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요런 걸 세 가지를 딱 분류하면은 사주의 그 부기가 나오는 거야.